Everyone, 행복한 영어, 즐거운 영어, 웰컴쌤의 오늘의 영어 한마디. 자, 오늘 전 여기 터키의 카파도키아라는 곳에 와 있어요. 저기 돌에 집을 짓고 사는 뭔가 만화 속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요. 너무 하늘도 아름다워요. 여러분에게 이곳에서 영어 한마디 보내드려요. 예상치 못하게 여기 막 눈이 오고 그래서 되게 추웠어요. 자, 오늘의 한마디. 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 자, 어떻게 표현할까요? 영어로 something unexpectedly happened to me. Something, 어떤 일이 unexpectedly, 예상치 않게 happened to me, 일어났어. 예를 들면 약속 시간에 못 갔어요. 그럴 때 미안해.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거든. 할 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자, 오늘 영어 한마디. Something unexpectedly happened to me. 자, 여러분 happen이라는 단어는요, 어떤 일이 발생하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happening이란 말 쓰죠. 우연히 일어난 일. 자, 오늘 배운 표현 something unexpectedly happened to me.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춥고 떨었거든요. 자, 오늘 배운 표현 기억하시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자, 하늘이 너무 아름다워요. 자, 한번 구경 좀 해볼까요? 저 멀리 바위에서 집을 지은 것들도 보이고요. 자, 여러분 멋진 하루 되세요. 터키에서 웰컴 쌤이었어요. 바이바이.